자, 2024년 ESL 3, 4위전입니다. 네, 어느덧 3, 4위전이에요. 네, 조금 오래 걸렸지만 네, 3, 4위전입니다. 자, 맵은 동귀어진이고 총 5판 3선승제로 네, 경기가 이루어집니다. 그러니까 5판 중에 3판을 이기면 되고요. 맵은 정해져 있습니다. 첫 번째 맵은 동귀어진입니다. 자, 9시에 슈퍼조선님, 네, 보라색 조선입니다. 그리고 3시에 바이언즈님 빨간색 일본이에요. 자, 이 두 분 같은 경우는 네, 6강에서 만났던 분들이죠. 이 6강에서는 다시 3판 2선승제에서 두 판을 바이언즈님께서 이기셔서 슈퍼조선님이 패자부활전으로 가셨고, 패자부활전에서 올라오셨다가 비정기님에게 패배를 해서 3, 4위전으로 오시게 되었습니다. 바이언즈님 같은 경우는 네, 그 라이프님에게 패배를 하게 되면서 3, 4위전으로 내려오시게 됐고요. 자, 두 분이 3, 4위전에서 리매치가 됐어요. 자, 이 맵에서 바이언즈님이 라이프님한테 허무하게 조금 무너졌거든요. 그때 이제 약간 날비를 쓰지 않으면서 약간 오히려 타이밍 러쉬를 준비했던 라이프님한테 무너졌던 그 맵입니다. 동귀어진 맵이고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은 조금 더 타이트하게 게임을 이어나갈 거라고 생각을 해요. <clears throat> 자, 두 분 다 훈련소 본영, 그리고 여기도 훈련소 본영. 아, 3본영까지 가네요. 제 예상을 깨고 3본영을 갑니다. 자, 이렇게 된다면은 사실상 그냥 운영으로 가시겠다는 말씀이신데, 조금 더 요번에는 좀 아쉬웠던 만큼, 전판이 아쉬웠던 만큼 좀 장기전으로 갈 것 같습니다. 자, 20분, 30분 장기전으로 가면 또 그 또 재미가 있어요. <clears throat> 자, 3, 4위전입니다. 자, 뭔가 그렇지 않습니까, 여러분들? 네. 3등 하면 입상을 한 것 같아. 뭔가 됐구나. 근데 4등을 하면 아, 뭔가 떨어진 것 같은 느낌. <laughs> 물론 이제 상금도 좀 차등이 있습니다. 4등은 10,000원이고요. 3등은 20,000원인데 치킨 2마리냐, 다시 치킨 1마리냐 반마리냐. 요즘은 반마리 아닌가? 자, 어쨌든 20,000원이면 그래도 좀 저렴한 썬더치킨 같은 거 먹을 수 있지만 10,000원이면 그마저도 못 먹는다. 자, 뭔가 그래도 3등이 낫지 않겠습니까? 동메달. <clears throat> 자, 일단은 일본이 3본영인 것을 확인하고 이 슈조님도 본영을 하나 더 올려서 맞춰가는 모습입니다. 그렇죠. 애초에 상대가 3본영을 했을 때 특히 이제 빌드 우선권이 일본에게 있습니다. 그래서 일본에게 맞춰가는 것이 중요한데 내가 완전히 타이밍 러쉬를 할 것이 아니라면 그냥 보고 3번 가네. 그럼 나도 가야지 하고 이렇게 맞춰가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다만 주의해야 될 것은 이제 지금은 이제 옛날에는 밤에도 상대방이 건물을 올리는 게 보였어요. 그래서 아, 빌드를 어떻게 가져가고 있구나라는 걸 계속 checking할 수 있었는데 지금은 ESL 버전에서 그게 안 됩니다. 밤에는 이제 건물도 안 보이기 때문에 갑자기 이 본영들을 해체하고 나서 마류를 엄청 많이 올린다던가 사원을 엄청 많이 올린다던가 하는 이런 유턴 빌드 요런 거가 또 될 수 있어요. 그래서 그 부분을 많이 유의해야 한다. <clears throat> 요런 걸 이제 푸른모래님이라는 분이 계시는데 그분이 엄청 잘합니다. 그래서 약간 이런 빌드 전환의 유연함, 그리고 빌드에 대한 선택권, 요런 것들 초반에 그런 주도권을 일본이 가져가기 때문에 조선 입장에서는 같이 3분형을 가더라도 정말 조심해야 됩니다. 자, 밤이 됐어요. 자, 마피아는 눈을 떠주십시오. <laughs> 자, 일단 해체는 안 합니다. 일단 계속 3분형으로 갈 것 같고요. 이 3분형 상태에서 완전히 이제 그냥 빌드 싸움 이런 거보다도 운영 싸움으로 갈 것 같습니다. 자, BGM이 두 개가 나오고 있었네요. 자, 병기창고까지 올라가고 있는 일본입니다. 자, 그리고 조선은 이제 3분형의 그 자원을 바탕으로 목장을 엄청나게 많이 올려주고 있고요. <clears throat> 자, 마료 그리고 신사까지. 아무래도 이제 조선이기 때문에 많은 갑사를 미리 예상을 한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 신사를 올려서 고니시와 세이쇼를 같이 뽑겠다. 그래서 그 많은 갑사를 세이쇼의 지진술로 상대하겠다는 뜻 같습니다. 자, 일단은 아직까지는 특별한 교전이 없고요. <clears throat> 자, 요렇게 초반에 좀 정찰을 많이 해두는 게 좋아요. 지금 보시면은 웬만하면은 여기 있는 멀티까지 한번 밝혀주는 게 좋은데 바이언즈님도 웬만한 데는 다 정찰했다. 자, 슈퍼조선님께서는 아래쪽 말고는 정찰이 안 돼 있네요. 자, 이 맵을 테레사님께서 만드셨는데 이쪽에 있는 멀티, 요게 이제 정찰이 잘 안 되고 싶거든요. 그래서 약간 몰래 멀티하기가 좋습니다. 네, 그런 부분도 맵의 특징 중에 하나다. 자, 목장이 10개까지 9개 올라가고 있습니다. 9개 훈련소까지 해서 생산 건물 10개. 반면에 일본은 사원이 5개, 목장이 하나. 예, 통상적으로 이제 일본과 조선을 비교했을 때 이렇게 전비 차이가 한 300-400 정도 납니다. 많이 나면 400-500까지 납니다. 그거를 이제 고니시의 풍백술과 지진술로 메꿔내는 것이죠.
자, 사원이 5개까지 올라가고 기갑차 빌드로 갈 것 같습니다. 네, 전통적인 빌드입니다. 옛날에는 이제 정석처럼 여겨지던 게 마료 2개, 그리고 이제 사원 4개, 그래서 나머지 5개 대장간, 이런 식으로 11개를 채웠는데 요즘은 사원을 더 많이 올리고 목장을 하나만 가는 추세 같아요. <clears throat> 자, 세이쇼까지 나와 있습니다. 자, 갑사가 약간 뒤쪽으로 들어올 것 같은데 이미 이 보초병이 서 있어요. <clears throat> 자, 아래쪽으로 자, 들켰죠. 자, 그래도 갑니까? 자, 불화살이 됐네요. 자, 다행히 여기 병력이 막아낼 것 같고요. 자, 고니시가 조금 더 전진해서 나갑니다. 아, 요거는 지금 빠지면 안 좋을 것 같은데. 자, 이거 지금 봤는데 알았는데 그냥 나갑니까? 요거 쭉 들어와서 농부 잡히면 아플 텐데요. 아니, 방금 전까지 여기 있었는데. 그래도 다행히 타이밍이 늦지 않게 와서 막을 것 같습니다. 자, 앞뒤로 이제 갑사 흔들기가 들어가는데 이 슈퍼조선님께서 이런 거 엄청 잘해요. <clears throat> 자, 앞에서 빠지고 뒤쪽으로 또 공격 들어가고 뒤쪽이 빠지면 앞쪽이 들어오고 이런 걸 엄청 잘하시는 분입니다. 그래서 이런 거에 휘둘리지 않아야 돼요. 네, 정중동 해야 합니다. 자, 아래쪽이 지금 오히려 뚫렸네요. 자, 아래쪽이 뚫렸습니다. 자, 일본이 제일 어려운 게 이런 난전 상황이에요. 자, 벌써 본대가 끌려나가서 이쪽이 뚫렸어요. 자, 바로 갑사 들어가죠. 과연 농부 몇 개 잡을 수 있을지. 자, 농부 바로 뺍니다. 자, 일단 한 기. 아, 얘가 치료했으면 되는데. 자, 무녀야 치료해라. 자, 생각보다 피해가 없었습니다. 자, 바로 앞마당에 멀티 붙이는 센스. <clears throat> 자, 한 마리 잡힌 것 같은데요. 자, 이 정도면 그냥 피해 없다고 보면 됩니다. 자, 일본이 항상 힘든 것은 자원관리가 힘들어요. 근데 바이언즈님께서 엄청나게 수비를 잘해주고 있습니다. 자, 세이쇼 1.4 맞았고요. 네, 잘 뺐습니다. 자, 강제 무빙에서 자, 농부 한 기 잡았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까지 갑사를 거의 두세 부대를 소모해서 농부를 두 기 잡은 겁니다. 한 두 부대 정도 소모한 것 같은데 1.5부대 정도. 농부 두 기 잡았으면 잡혀줄만 하죠. <laughs> 자, 생각보다 소득이 없었고요. 자, 이제 제철장 빌드로 가고 있는 조선입니다. 자, 별다른 소득이 없어서 사실 전비 차이가 많이 좁혀진 것 같아요. 1800, 1800이니, 1800, 1300. 이 정도면은 일본이 나쁘지 않죠. 일본은 이 소모전이 제일 무섭거든요. 근데 이렇게 잘 막았으면 좋습니다. 기분 좋은 출발하고 있는 우리 바이언즈님입니다. 자, 곽재우 나왔고요. 김덕령, 이순신. 자, 일본도 무리 없이 지금 자원 채취 많이 하고 있습니다. 자, 일본 농부 엄청 많네요. 요런 거 너무 좋아요. 일본도 농부가 많아야 됩니다. 자, 여기 매복하고 있는 <laughs> 창병입니다. 자, ESL 버전에서는 이 창병의 매복 기능이 부여가 됐어요.
실수는 없습니다.
자, 화타이 챙기고 있는 세이쇼. 자, 본인신 아이템 없고요. 자, 이순신 풍백 두 방 쏴주고 도망가겠죠? <clears throat> 자, 일기토. <laughs> 자, 망루 하나 제거했습니다. 자, 이제 이 풍백술이 이 좌우 말고 상하로도 회피가 가능합니다. 옛날에는 이제 상하로 회피하게 되면 풍백술의 속도가 굉장히 빨라서 안 됐는데 지금은 상하 좌우 대각선도 가능하다. 제가 방금 왜 놀랐냐면 철력궁이 왔기 때문이에요. 자, 이렇게 되면 조선이 너무 좋죠. 반면에 일본은 뭐 없습니다. 화타이책 말고는. 자, 철력궁이 있는 조선이다. 그렇다면 너무 좋죠. 갈기까지. 자, 제철소도 잘 올라가고 있고요. 자원도 많습니다. 자, 일본은 공격기를 가도 될 것 같고요. 굉장히 일본도 안정적인데, 철력궁이 나왔다는 것은 지금 조선이 엄청 좋은 거죠. 지금 11분인데 철력궁을 가지고 나왔다는 건 사실상 이순신이 그냥 태어날 때부터 철력궁 들고 온 거랑 다를 바 없는 시간입니다. 자, 전진망루까지 해서 아주 안전하게 거점을 확보하고 있는 슈퍼조선님입니다. 자, 초반에 흔들게 한 것 말고는 별다른 교전은 없어요. 자, 일촉즉발. 자, 이거 조심해야 됩니다. 자, 철력궁 조심해야 돼요. 자, 일단 곽재우 사망. <clears throat> 자, 이제 일본도 가미가제나 아니면 공격기를 가야 하는데 아직까지는 안 올라가고 있네요. 자, 11분 첫 대규모 교전이 일어납니다. 자, 여기 지진술.
자, 고니시 조심해야 되죠. 치료해야 됩니다. 치료, 치료. 자, 일본이 아주 압도적으로 이겼어요. 일단. 자, 이렇게 뭉쳐있는 곳에 지진술을 쓰게 되면 데미지가 더블, 따더블로 들어갑니다. 이 지진술은 이제 광범위한 지역에 대해서 아마 범위가 제일 넓을 거예요. 그 지역에 대해서 단일 개체군 단위로 들어가기 때문에 데미지가 들어가고 스플래시가 있어요. 그래서 뭉쳐있으면 스플래시 영향을 얘도 받고 쟤도 받고 하다 보면 중첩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굉장히 뭉쳐있을 때 쓰는 게 강력하다. 자, 조선이 견제를 왔는데 무난하게 막았고요. 자, 이거 조심조심. 치료해야죠, 치료. 자, 세이쇼 치료. 자, 치료, 치료, 치료. 자, 일격을 한 대 맞았는데도 안 죽었어요. 자, 일격 데미지는 3000입니다. <clears throat> 야, 바이언즈님 잘한다. 야, 이기겠는데? 자, 세이쇼 아이템 좋고요. 자, 무리할 필요 없습니다. 무리할 필요 없어요. 그냥 여기 농부나 좀 잡아주면서 풍백 정도 뿌려주고, 그리고 여기 멀티 견제 정도만 가져도 충분합니다. 일단은 조선이 철력궁을 들고 있기 때문에 잘못하다가 영웅 잃는 것보다는 어워 이런 식으로 살짝 빠져주는 게 좋아요. 그리고 이 농부를 하나 납치해왔네요. 이런 거는 엄청나게 큰 수확입니다. 자, 고니시가 근데 농부에게 막혀서 약간 납치 실패. 자, 요거가 진짜 키포인트인 게, 이제 일본이 워낙 일본 농부의 자원 효율이 안 좋다 보니까 조선 농부의 자원 효율로 자원을 캐게 되면 정말 일본이 강력해지거든요. 근데 얘를 잡아낼 수 있었는데 슈퍼조선님께서 이걸 놓친 게 조금 아쉽습니다. 본영 짓고 하면 진짜 자원 효율이 엄청 좋아지는 일본이거든요. <clears throat> 자, 현무갑옷의 화타이책 잘 안 죽습니다. 자, 바이언즈님이 최근에 실력이 엄청나게 많이 늘었어요. 자, 과연 6강에서 패자부활전으로 보내버렸던 슈퍼조선님을 한 번 더 4위로 보낼 수 있을 것인가? <clears throat> 하지만 슈퍼조선님은 전통적인 강자이기 때문에 아직까진 모릅니다. 거기다가 아이템도 아직 좋아요. 자, 중앙교전. 자, 사명대사 죽었고요. 자, 이러면은 지금 조선이 전비가 막혔습니다. 자, 일단은 제일 무서운 게 철력궁 터지는 거랑 그리고 사명대사 번개술을 내리꽂히는 건데, 일단 둘 중 위협 중에 하나는 제거를 했어요. 자, 조선도 무리하게 나가지 말고 일단 망루 라인을 좀 지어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우기다의 견제, 이것까지 아주 좋고요. 멀티 망루까지 짓고 있는 슈퍼조선님입니다.
자, 이런 식으로 계속 세이쇼가 커준다면 할만해요. 거기다가 지금 조선 농부까지 뺏어서 굉장히 좋습니다. 지금. <clears throat> 지금 거의 엄청나게 유리해요. 제가 보기엔. 여기다가 이제 그렇죠. 비행체가 갈 것 같았어. <laughs> 자, 비행체에서 공격기들까지 나와준다면 자, 일본이 질 수가 없죠. 사명대사가 레벨이 엄청 오르거나 영웅이 한 번에 다 잡히지 않는 한 웬만하면 일본이 계속 유리함을 가져갈 것 같습니다. 자, 여기는 이순신도 없는 조선군이에요. 여기는 뭐 일본이 그냥 쉽게 이길 것 같고, 권율이 사망하면서 다시 전비 압박. 이순신이 산삼도 먹었는데요. 자, 산삼까지 먹은 이순신. 자, 대장군포까지 나왔습니다. 자, 철력, 일격 한번 터졌고, 고니시를 잡아냈어요. 자, 무리할 필요 없습니다. 자, 무리할 필요 없어요. 괜찮습니다. 고니시가 잡혔지만, 전비가 막혔지만, 아직 세이쇼가 살아있으니까 괜찮아요. 자, 이순신 사거리가 길기 때문에 조심해야 됩니다. 무조건 사거리 안에 안 들어가는 게 좋고요. <clears throat> 자, 닌자 1.4. 그렇죠. 바로 피해야죠. 자, 갈기에 산삼까지 먹은 이순신이기 때문에 무리하면 안 돼요. 자, 방금 슈퍼조선님이 약간 욕심냈어요. 자, 이거 닌자가 이순신 찍었으면 죽었을 텐데. 자, 슈퍼조선님이 그 세이쇼 일격으로 잡으려고 약간 욕심내는 동안 거의 죽을 뻔했습니다. 자, 대장군포 딜이 꽤 아픕니다. 자, 어쨌든 옆마당까지 확보를 한 상태고, 앞마당은 다 먹었어요, 조선이. 자, 뺄 필요 없을 것 같은데요. 계속 그냥 싸워주면 될 것 같습니다. 워낙 그 병력이 많지 않아서. 자, 레벨업 이순신. 자, 청홍도쿠. 아이템 정말 좋네요. 두 분 다 아이템이 되게 잘 나왔어요. 그렇죠. 도쿠로 이순신 요거 이제 닌자로 찍어주고. 자, 도쿠까지 아이템 빼야죠. 자, 영웅 이순신입니다. 분명히 일본이 유리했는데. 자, 이거는 회수하고 가지. <laughs> 이럴 수가. 요거는 회수를 했었어야 되는데 여기에 이게 뺏기네요. 자, 이것도 그 바이언즈님이 욕심낸 거예요. 사실 철력궁 계속 1.4 맞고 있으면 그냥 뒤로 뺐었어야 되는데 아, 안됩니다. 이것도 방금 화타이체가 아니었으면 죽었을 텐데. 자, 중앙을 밀어내고 있는 조선입니다. 철력궁의 힘으로 밀어내고 있고요. 믿을 거는 이제 제가 봤을 땐 공격기로 저격하는 것밖에 없을 것 같아요. 지금 전비도 막혀있는 상황입니다. 그 와중에 11시 견제. 곽재우 죽었고요. 자, 조선도 전비가 막혔습니다. 조선도 묶여있는 전비가 건물들에서 꽤 많기 때문에 막혔어요. 더 이상의 압박은 쉽지 않을 것 같습니다. 세이쇼까지 죽었어요. 아, 이것도 회수를 못했네? 화타이책도 비싼데. 자, 이게 이순신 하나 때문에 이렇게 되나요? 이 임진왜란의 축소판입니다. 이순신 하나 때문에. 아, 그러니까 이게 무리하면 안 됩니다. 공격기가 나올 때까지 라인만 좀 유지해줬더라면 좋았을 텐데.